무릎에 물이 찼다고 뽑아야 할지 그냥 둬야 할지. 정답은 하나. 원인부터 확인하는 것입니다. 무릎에 물이 차는 이유는 대부분 염증 때문입니다. 연골이 닳거나 연골판이 찢어지거나 연골 조각이 떨어져 관절 안을 계속 자극하면 물이 반복해서 찹니다. 이 경우 물을 뽑아도 또 차게 됩니다. 그럼 언제 뽑을까요? 일시적인 자극 때문에 생긴 염증이라면 증상 완화를 위해 뽑아도 되고 안 뽑아도 괜찮습니다. 뽑으면 압력이 줄어 통증이 빠르게 완화되죠. 하지만 구조적 문제가 있다면 물만 반복해서 뽑는 건 근본 해결이 아닙니다. 엠알아이 같은 정밀검사로 문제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로 무릎이 뜨겁고 빨갛고 열이 나면서 너무 아프다면 그건 물이 아니라 고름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바로 뽑아서 세균 감염 검사를 해야 합니다. 무릎에 물이 차는 건 단순한 현상이 아닙니다. 물참은 결과일 뿐이고 원인을 해결해야 반복이 멈춥니다.